만취 음주운전으로 적발돼 자숙의 기간을 가져왔던 배우 박중훈이 근황을 전했다. 박중훈은 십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랜만에 소식을 전합니다 라며 지난해에는 그저 조용히 지냈습니다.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해서 의미 있었다 라는 글을 게시했다. 박중훈은 운동을 하루 두 시간 언저리쯤 하다 보면 어느새 팔백에서 천 킬로 칼로리를 소모하게 되더라 라며 당연한 얘기지만 에너지가 많이 좋아진다. 운동의 중요함을 새삼 느끼게 됐던 한 해 라고 덧붙였다. 이어 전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는 밖으로 좀 나오려고 한다 라며 올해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란다 라고 전했다. 한편 박중훈은 지난해 삼월 서울 강남구 한 아파트 입구에서부터 지하주차장까지 술에 취한 채 운전한 혐의로 적발됐다. 박중훈은 지인들과 술을 마신 후 대리운전 기사를 불러 아파트 입구까지 온 뒤 입구에서부터 지하주차장까지 직접 차를 몰고 가 주차한 것으로 조사됐다. 적발 당시 박중훈의 혈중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치인 영 점 영팔 퍼센트를 넘은 것으로 파악됐다.